자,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길 기원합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앞에 욥의 변론이 있습니다. 욥이 변론하는 말들이 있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 그의 친구 빌닷, 빌닷이 그에 대해서 반론을 어, 제기하는 내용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욥이 했던 말에 이 빌닷은 동의가 되질 않았던 거죠. 그래서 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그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앞서 욥은 그 자기에게 닥친 그 모든 일에 대해서 어, 그것을 죄의 결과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억울함을 호소하죠. 그래서 어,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면은 하늘에 자기의 변호인이 계시다. 그리고 하늘에 음, 자신의 증인이 다 있다. 그러니 나는 그 앞에서 울며 자기의 이 어, 억울한 심정을 어, 이제 호소할 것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욥이 했던 그 말에 대해서 이 빌닷이 어, 못마땅하게 여긴 겁니다. 그래서 반론하기를 음, 앞에서부터 계속된 내용인데요. 빌닷은 이런 요지로 반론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이 당한 이 모든 일들은 어, 다 무엇의 결과냐? 죄의 결과다. 예. 이 욥이 어, 죄를 범한 결과가 바로 지금 어, 그가 당하고 있는 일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을 당했다면, 이 정도의 일을 당했다면 어, 네가 죄인이지 않을 수가 없다. 어, 이 죄의 결과가 아닐 리가 없다. 어, 이런 일을 당했다면 어, 그런 이는 어, 마땅히 회개해야 한다. 어, 그러니 어서 빨리 네 죄를 인정하고 회개해라. 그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런 요지의 말들을 빌닷이 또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 이 빌닷이 하고 있는 말들은 지금 다른 모든 친구들이 하고 있는 이야기들의 반복이죠. 어, 모두가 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로 단순하게 짝이 없는 인과응보, 어, 그리고 행위화복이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런 결과가 있다면 분명히 원인이 있는데 어, 그 인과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네가 잘하면 복을 주고 네가 못하면 화를 입는 거, 이게 너무나 당연한 이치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음, 우리가 거듭하고 하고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어디 그렇습니까? 어떻게 어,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이런 그 사람이 만들어낸 그 한 줄말로 다 설명이 되겠냐는 거예요. 예, 우리가 성경에서 어, 확인해야 될 내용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예, 이 절대로 그 한 줄의 표현으로 어, 하나님을 다 설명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어느 만큼은 설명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어느 정도는. 하지만 정말 말 그대로 어느 만큼이죠. 예, 그보다 훨씬 더 어, 많은 부분에 있어서 어, 하나님은 그 이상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한 줄말로 다 설명이 되지 않는다.
근데 오늘 이 욥의 친구들이 내내 하고 있는 말들은 무엇이냐? 자기가 신념을 붙들고 있는 그 개념 안에 어떻게든 하나님을 다 우겨 넣으려고 하는 것. 그것은 자신의 그간의 앎을 통해서 어떤 경험을 통해서 그렇게 정리된 그것은 하나님의 지극히 작은 일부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하나님을 전부 다 설명하려고 하는 것. 하나님을 그 공식 안에 다 넣어서 하나님을 단순한 개념으로 정리하려고 하는 것. 사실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신앙을 고백한다 하지만 사실은 이런 태도는 스스로 하나님보다 더 위에 서려고 하는 불신앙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이 그 친구들이 노력하는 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어, 알고서 이 본문의 말씀 속에 있는 빌닷의 말을 들으면 실상 얼마나 조마조마한지 모릅니다. 예. 그가 악인에 대해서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면은 거침없이 이런 말들을 쏟아내고 있죠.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다. 아주 단언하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악인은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요. 또 악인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면은 악인의 힘은 쇠하여 재앙을 피할 수 없다. 그리고 악인의 삶은 기억되지 못하고 잊혀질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언뜻 들으면 다 맞는 말 같죠. 네, 맞는 말 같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대목에서 고민거리가 한둘이 아닙니다. 어, 제일 먼저 도대체 악인이 누구냐는 거예요. 네. 악인이 그렇다 이야기하지만 도대체 악인은 누구냐? 악인과 의인을 나누는 기준은 과연 무엇이냐? 여기에 대해서 그 선이 명확하냐는 것입니다. 예. 오늘 빌닷은 욥을 두고서 그를 악인이라 전제하고 이 모든 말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욥기를 시작하면서 그 첫 서두에서 확인했던 하나님의 욥에 대한 판단이 무엇이었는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욥을 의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의인이라고. 그러면서 이런 표현 쓰시죠. 그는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자, 그런 사람은 욥 외에는 이 세상에 없다. 하나님 그렇게까지 욥을 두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했던 그를 두고서 지금 빌닷은 죄인이라 단정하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과연 어, 의인과 죄인의 기준은 뭔가, 이렇게 단정할 수 있는 문제인가 라고 하는 질문거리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어, 그리고 게다가 혹 이 욥이 죄인이라 하더라도, 자, 하나님이 죄인을 꼭 그렇게만 대하시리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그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셨죠? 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까닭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 죄인을 찾으러 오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아는 것은 뭐죠? 하나님은 죄인을 벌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죄인을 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도 어찌 죄인을 벌하시는 하나님을 이와 같이 단정해서 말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예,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이런, 이런 결론들을 좀 우리 스스로에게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이처럼 뭐든 우리가 이건 분명하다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이처럼 단언할 수 없는 문제라고 한다면, 예, 그럼 우리는 이런 적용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 자신에 대해서도, 그리고 다른 누군가에 대해서도, 또 내가 당한 어떤 일에 대해서도, 그리고 또 남이 당한 어떤 일에 대해서도 감히 함부로 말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또 주의하는 것입니다. 쉽게 단언하고 단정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스스로에게 적용해야 될 아주 중요한 사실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이 아무리 옳은 듯해도 어, 우리 자신에 대해서나 다른 누군가에 대해서나, 아니면 내게 닥쳐온 어떤 일에 대해서나 남들이 당하고 있는 어떤 일에 대해서나 아무리 내 생각이 이건 분명하고도 또 분명하다, 이건 분명히 옳다 여겨진다 할지라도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은요, 우리가 옳다 여기는 그 생각 가지고 가둘 수 없는 그보다 훨씬 더 큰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언제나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단정하고 단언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언젠가 여러분에게 소개한 책 중에 제가 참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인데, 그 마이클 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무슨 책을 썼냐면 하나님께 놀라다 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저는 우리 세상의 이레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책을 꼭 좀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책에서 이 저자는 무슨 질문을 독자에게 던지고 있느냐면 어, 이런 질문을 던져요. 저는 어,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서 묻는 질문보다 질문 중에 그보다 더 어, 적절한 질문이 없어 보여요. 네, 뭐라고 질문하느냐면은 당신의 하나님은 날마다 커지시는가? 네, 당신의 하나님은 날마다 커지시는가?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니까 실로 하나님 앞에 선 것이 맞다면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날로 더 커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알았다 할지라도 그 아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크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경험한 그것보다 하나님은 언제나 더 크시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무슨 믿음의 고백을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가진 그 믿음보다 하나님은 언제나 더 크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저자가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질문은 뭐냐면, 당신의 하나님은 날로 더 커지시냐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선 것이 맞다. 맞다. 늘 하나님이 그와 같은 그만큼으로 늘 우리 안에 계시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느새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이 아닌가 질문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날마다 하나님이 내게서 커지셔야, 그래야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살고 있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요, 하나님께 대해서는 우리 함부로 단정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함부로 단정하지 않도록, 쉽게 단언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늘 우리를 활짝 여는 게 중요하다. 네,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 그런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빌닷 사람, 아, 이 수아 사람이 빌닷이요, 이 고백하고 있는 말들은 그저 어, 그의 어느 어, 경험 속에서는 옳은 이야기죠. 그가 알고 있는 어느 부분에서는 참으로 어, 옳은 이야기가 맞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은 어, 악인을 이와 같이 다루시는 것을 성경 어딘가에서는 분명 볼 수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것만 붙드는 순간에는 그때부터 하나님을 놓치기가 쉽다는 것이죠. 그러지 않은 그 이상의 하나님을 우리는 잃어버린 채 그저 내 경험과 내가 아는 것과 내가 믿는 바 그 안에 얽매여서 어, 하나님은 벌써 저만큼 가 계시는데 나는 하나님이 지나가신 그 자리만 바라보면서 신앙생활 하기가 쉽다는 것. 여기 빌닷이 딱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자체가 틀린 것이 아니라 여기에만 매달려 있는 그것이 틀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에서도 경종을 울릴 만한 그런 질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냐는 거예요. 예. 제일 무서운 것이요, 정말 예, 체험한 사람입니다. 그 체험이 전문지 않은 순간부터 위험해질 수가 있거든요. 아무리 무엇을 체험했어도, 아무리 무엇을 알았어도, 어떤 믿음과 신앙의 고백이 내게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벌써 저만큼 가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부가 아니니 겸손히 그분께 우리를 다 열고, 아무리 그것밖에 없다는 확신이 있어도 아, 이걸로 하나님은 정말 다 해결될 것처럼, 예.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은 훨씬 더 그보다 크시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살아가는 것, 늘 그분께 우리를 열고 그렇게 그분을, 그분을 쫓아가는 그런 삶을 사는 것, 우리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무슨 일이든 하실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께 활짝 우리 자신을 열고 하나님을 잘 청종하는 그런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무슨 일이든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 이십사 시간이라고 하는 시간, 이 시간 동안에 하나님이 무슨 일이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지난날의 경험이 무엇이든, 여러분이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계시든, 지금 여러분의 느낌이 무엇이든, 하나님은 무슨 일이든 이 한 날 동안에 하실 수도 있다.
내가 시작한 일을 끝낼 수도 있고요, 내가 끝낸 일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죽어도 살리고요, 산자도 죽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무슨 일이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스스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어떤 면으로도 제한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무슨 일이든 하신다. 여러분 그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여러분을 활짝 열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게 하나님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꼭 기억하고 오늘 한날 여러분에게서 하나님은 또 한 번 커지시기를, 또 한 번 커지시기를 우리 살아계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